안녕하세요. 저는 41살 여자입니다. 지지고 볶으며 죽고 못 사는 남편이 있고 그런 남편을 쏙 빼닮은 아들, 딸 하나씩을 두고서 사는 주부예요. 얘들은 아직 어리다 보니 손 가는 게 많아서 누구의 엄마로 사는 시간이 더 많은 주부랍니다. 저도 한때 꿈이란 게 있었고 해보고 싶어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걸 얼마 해보지도 못하고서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결혼을 하며 시어머니가 직장을 그만 다니라고 말씀을 하신 바람에 고민을 하다가 그 말을 따르기로 한 것이었죠. 단지 그 당시에는 남편한테 좀 더 집중을 하며 살고 싶었고 그렇게 살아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시어머니라는 존재가 그리 크게 와닿지는 않았지만 일을 다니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 무거운 말씀을 왠지 들어드려야만 할 것 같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의 주부 생활이 시작되었고 아이들을 하나씩 낳기 시작하면서는 엄마의 삶도 살게 되었네요. 그리고 또 며느리의 삶도 동시에 시작되었어요. 왜 내가 결혼을 하는데 어머님은 일을 안 하길 원하시는 걸까 싶어서 의아했던 적이 분명 있었는데 결혼을 해보니까 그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어머님은 그저 저를 자꾸 찾고 부르고 또 뭔가 부탁을 하며 옆에 두고 싶어 하셨던 것입니다. 새댁이니까 살림을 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봐야겠다면서 저와 남편의 신혼집을 자주 방문하시더니만 하루는 왜 내 방 하나를 만들 생각을 안 하니? 이런 말을 꼭 내가 먼저 해야 하니? 라는 말씀으로 저를 혼내키신 적도 있었습니다. 살림은 우리 친정엄마한테 열심히 배워가면서 즐겁게 사는 중이었고 또 신혼집에서는 남편이랑 단둘이서 신혼을 보내며 잘 살아가는 중이었는데 말이죠. 그 말씀이 이해가 안 가서 제대로 대답을 못하니 쭈뼛거리지 말라는 식으로 재차 더 혼을 내셨었고 그때 저는 시어머니가 처음으로 무서워지는 기분을 느꼈답니다. 그 존재 자체가 무섭다기보다는 시어머니랑 내 사이가 이런 식으로 갈라져가면 과연 내 남편이 날 끝까지 좋아라 해줄까 싶어서 그게 무서웠던 것이죠. 하지만 다행히도 어머님께서는 남편에게 따로 말을 전하진 않으셨어요. 제가 딱히 잘못한 문제도 아니었기 때문에 본인도 굳이 아들한테 제 트집을 잡을 이유가 없으셨겠지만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머님은 보란 듯이 제 집에 자기 방을 차리시곤 더욱 자주 드나드셨어요. 저희 부부가 첫째를 낳고서 더 먼 동네에 아파트로 이사를 가기 직전까지는 제가 매일같이 어머님의 얼굴을 보고 살았던 것 같아요. 처음엔 살림을 잘하는지 지켜봐야겠다고 하더니만 자꾸 와서 살림을 하나하나 따져가며 지적질을 하시더니 언젠가부터는 내 남편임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이 직접 총대를 메고서는 안주인 마냥 행세를 하더라고요. 이럴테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는 남편한테 본인이 현관까지 나가서는 응 왔어 라고 하면서 맞이하셨고요. 또 밥을 먹을 때에도 남편의 바로 옆자리에 앉아서는 남편에게 직접 반찬을 더 챙겨주고 모자란 밥을 더 떠다주는 등의 지극정성을 보이셨습니다. 처음엔 그게 다 저한테 이렇게 살라고 가르치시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도 어머님이 안 계실 때나 혹은 어머님이 계실 때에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남편을 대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하루는 어머님이 저를 따로 불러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건 내가 할 거니까 넌 그냥 옆에서 가만히 있기나 해. 라고 말이죠. 그때 저도 살짝 간파를 했습니다. 어머님이 나한테 살림을 가르치려고 하실 생각은 애초에 하나도 없었고 오로지 그냥 당신 아들이 나랑 지내는 모습이 배 아파서 자꾸 찾아와 심드렁하게 방해를 하시는 것이란 걸 말입니다. 그 후로는 저도 어머님이 무슨 행동을 하든 배우려는 자세보다는 꼴값을 떨고 앉아있네 하는 생각을 속으로 하면서 바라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시어머니랑 잘 지내보려고 하던 마음이 컸었는데 점점 시어머니는 친해져봤자 내 인생에 도움도 안 되고 도움 줄 만한 어른도 아니라는 생각이 굳어졌죠. 그래서 집에 찾아오시는 것도 점점 불편하던 기색을 보이기 시작했고 시어머니한테뿐만 아니라 남편한테까지도 이렇게 살 거였음 나 이 결혼 안 했어. 내가 당신이랑 사는 건지 시어머니랑 사는 건지 모르겠네. 라고 하면서 어머님 좀 말려보라 부탁을 하기에 이르렀어요. 다행히 남의 편이 아니라 제 걱정부터 먼저 한 남편 덕분에 저희 부부는 첫째를 낳고서 바로 시댁과 먼 곳으로 이사를 떠났었고요. 그 후로는 어머님도 거리상 너무 멀어서 그런지 자주 찾아오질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당신이 오는 걸 싫어한다는 것도 아마 분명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그 뒤로는 쭉 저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서로를 대면거리면서 대했어요. 최소한의 자기 역할은 하고 살자는 생각으로 전 명절에 제사를 지내러는 시댁에 꼬박꼬박 찾았고요. 시어머니는 제 자식들에게만큼은 친절하고 자상한 할머니 노릇을 잘 해주셨습니다. 다만 제가 명절에 시댁을 가거나 시부모님 생신 혹은 형님들의 생신 등 시댁에서 맞이하는 특별한 날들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 제 두 손으로 일을 떠맡았어요. 시어머니는 아이들에게 자상한 할머니셨고 남편과 시아버지껜 여전히 따뜻하거나 희생하는 어머니이고 아내였으나 저에게는 불호만 가득한 시어머니셨죠. 시댁에 가면 저는 엉덩이를 제대로 붙일 수 있는 시간적 여유조차 없었고 그래서 늘 고생을 하러 가는 길이라는 생각밖에 들지를 않았답니다.
시어머니도 저희 집에 자주 찾아오지 못하는 대신에 이렇게라도 저를 괴롭히고 더 시집살이를 시켜보겠다고 작정을 한 사람 마냥 구셨고요. 여러모로 제게는 결혼 생활 내내 최악이라고 생각이 되는 분이셨죠. 그러니 서로 좋다고 생각될 만한 추억거리도 별로 없었고요. 보기만 하면 이번엔 또 무슨 일을 시킬지, 어떤 수고로움을 감내해야 할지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걱정하며 불편해하는 사이였습니다. 물론 저 혼자만 불편해하는 것이긴 했죠. 시어머니는 제가 아랫사람이니 얼마나 편하고 부려먹기 좋았겠냐고요. 그렇게 살면서 저희가 이사간 집에 오기라도 하는 날에는 이왕 온 김에 좀 더 있다가 가겠다면서 하루 이틀 정도를 그냥 무작정 묵고 가시겠다고 통보를 하기도 하는 등 제게는 정말 결혼 내내 가슴 한켠에 고민거리를 안고 살게 만드는 분이셨답니다. 그렇게 살며 주부로 그리고 엄마로 조금씩 제자리를 스스로 찾아가려 노력하던 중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아파서 혼절을 할 뻔한 극도의 위기 상황을 겪었습니다. 올 초 3월 여전히 날이 춥던 때에 겪은 일이었는데요. 새벽부터 배가 찢겨질 듯이 너무 아파서 밤새 뒹굴면서도 어떻게든 버티고 참아보려 했는데 남편이랑 애들이 학교 가고 출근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토를 하고 탈수로 온몸이 누렇게 떠버리는데 이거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생전 그렇게 아파본 적이 없어서 저도 많이 겁이 났고 겨우 혼자 걸어서는 집 근처에 있는 내과까지 찾아갔어요. 근데 또 거기서는 단지 전날 밥을 잘못 먹은 게 아니냐고 하면서 체한 것으로만 보고는 수액을 맞추고 돌려보내더라고요. 그래서 곧 괜찮아지겠거니 했는데 저는 그날 집에 가서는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에 올 때까지 침대 밖을 나오지도 못했어요. 집에 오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신이 혼미하게 몸살기까지 나버리는 바람에 곧장 침대에 뻗어버렸고 아무 끼니도 챙겨 먹지를 못한 채 계속 빈속에 토만 해댔죠. 그러다가 애들이 안 되겠다면서 남편한테 먼저 연락을 했고 남편도 회사는 어떻게 한 건지 집으로 곧장 달려와서는 결국 저를 데리고서 큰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저 혼자서도 갈 수 있었는데 도무지 일어설 힘이 없어서 전 남편이 올 때까지 내내 침대 위에 뻗어만 있었네요. 남편이 현관 밖에서부터 차 그리고 병원 앞까지 옆에서 업어준 채로 데려다준 덕에 병원까지 정신을 잃기 직전의 상태로 겨우 찾아갈 수도 있었던 거고요. 그렇게 가서 주사 맞고 정밀검사를 받으며 병원 안에서도 정말 정신이 없을 만큼 온갖 검사를 다 받고선 지쳐 누워있는데 남편은 제가 자는 줄 알았나 보더라고요. 옆에서 전화가 울리는데 그 전화를 바로 받더라고요. 보통 남편은 제가 시어머니를 불편하고 싫어하는 걸 아는지라 제 옆에서는 절대로 시어머니 전화를 받지 않거든요.
혼자 나가서 피해받거나 문자로 답장을 대신하곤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 없을 때 자기 엄마랑 통화하고 연락을 주고받는 것까지는 저도 상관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남편은 잠시 방심을 하고서 그 전화를 받았고 수화기 너머로 제 귀에 똑똑히 들릴 만큼 시어머니의 꺼렁꺼렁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걘 병원도 혼자 못 간다니? 라고 하면서 대뜸 화를 내는데 남편이 그제서야 혹여나 제가 들을까 싶었는지 수화기 소리를 낮추고선 슬며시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아, 그때 속으로 진짜 관뚜껑 열고 뛰쳐나온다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싶었습니다. 나는 아파 누워있는데 시어머니란 사람은 내가 혼자 병원도 못 간 것에 대해서 흉이나 볼 생각부터 하다니. 시어머니가 나에 대한 뒷담화를 하는 걸 들어버린 바람에 숨이 차오른 만큼 흥분을 했죠. 그러다 한참 뒤 남편이 돌아왔고 저를 옆에서 계속 간호하다가 잠시 나가더라고요. 화장실이라도 간 듯 했어요. 그때 저는 눈을 떴고 제 베개 옆에 아무 생각 없이 놓고 간 걸로 보이는 남편의 핸드폰이 눈에 들어왔죠. 지체할 것도 없이 핸드폰을 확인했고 확인을 하자마자 카톡 맨 상단에 있는 시어머니의 카톡 문자를 확인했어요. 죽을 병 아니면 걔는 그냥 두고 얼른 집에 가. 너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걔 때문에 네가 뭔 고생이니. 아플 때 버릇 잘못 들이면 너 나중에 또 고생한다. 라고 보내놨더라고요. 배우자가 아프다는데 지고 재고 따지면서 버릇을 들이고 말려 하는 사람이 어딨나요. 배우자가 아프면 당연히 옆에서 한마음으로 간호하고 빨리 쾌차하기를 바라며 온 신경이 다 그리로 쏠리는데 시어머니는 제가 무슨 남편의 직장 상사 혹은 남편의 옆집 이웃이라도 된다는 듯이 아주 냉정하고도 차갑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절 보살피는 건 버릇을 잘못 들이는 짓이니까 나중에 고생하지 말고 빨리 집에 가 쉬라면서 말이죠. 내가 지 손주들을 둘이나 낳아준 며느리인데 아프다는 며느리가 이젠 좀 괜찮은지에 대해선 한마디도 물어보지를 않고는 계속해서 저를 비난하고 욕보이는 카톡 메시지만 장황하게 보내놓으셨어요. 이렇게까지 어머님이 못나고 못된 사람인 줄은 몰랐지만 아픈 사람한테까지 그리 매정하게 구는 걸 보니 전 시어머니에 대해서 완전히 다시 생각하게 되었답니다. 원래 좋은 분도 아니셨지만 그때 완전히 우리는 절대로 가족으로 얽힐 수가 없는 사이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죠.
내가 죽어서 장례식을 치르더라도 와서는 건성건성 육개장만 먹고 가실 분이라는 생각도 들더군요. 그러니 이젠 정말로 최소한의 도리마저도 잘해줄 이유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원래 없던 정마저도 다 떨어지는 심정이었답니다. 그 뒤로 저는 제 몸 하나 그리고 내 가족들 건강이나 잘 신경 쓰고 살자는 생각으로 독하게 살았어요. 시어머니 연락이 와도 집안일 하느라 바쁘니 전화할 시간이 없다는 말을 남기며 대놓고 전화를 먼저 끊어버렸고요. 안부 인사는 개뿔, 연락 한번 먼저 하질 않으니 어머님이 왜 안부 연락을 안 하냐며 또 보채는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제가 남이랑 통화하려듯이 친정엄마한테도 안 하는 안부 연락을 왜 어머님께 하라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어머님의 입이 쏙 들어가도록 마포를 펼쳤습니다. 그 바람에 실제로 어머님은 저한테 화가 단단히 나서는 저희 집을 찾아오지도 않았고 오히려 퇴근하고 집에 온 남편에게 더 불이 나도록 연락을 해대면서 자기의 존재를 저한테 드러내려 하셨어요. 그러다 저는 코로나와 제 몸 상태를 핑계로 급기야 추석에 시댁에도 안 갔고요. 남편이랑 애들만 시댁에 보내니 시어머니한테서 또 전화가 막 걸려왔는데 그것도 다 무시를 하고선 그냥 모른 척 살았습니다. 그래도 되는 사람이라는 걸 이제는 잘 알았기 때문에 속 시원하고 하고 싶은 대로 대했어요. 그런데요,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지난 9월 말에 시어머니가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이런 일에 기뻐하면 안 되는 건데 시어머니가 교통사고로 다리 부분을 접질러서 붕대를 감고는 입원해 계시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얼마나 신이 나고 하늘에 감사하던지요. 시어머니는 그걸 또 저한테 직접 전화까지 해서는 나 어느 병원에 입원했으니까 빨리 와라 라고 하면서 말씀까지 해주시대요. 저랑 사이가 안 좋은 와중에 저한테서 간병이라도 받고 싶으신 건지 오라는 연락을 해오신 겁니다. 얼마나 꼴불견이던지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제 표정에 웃음을 감추지 못한 채 어머님 괜찮으시지 않는 소리 한번 하지 않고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휴, 우리 남편 또 고생하겠네요. 회사 출근해야 하는 사람인데 어머님 때문에 병원 가야 하느라 엄청 고생하겠네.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뭘 잘못 들었는 줄 알고서 너 지금 뭐라고? 누가 고생해? 걔가 고생해? 라면서 제 말에 어이가 없다는 듯이 따져드는데 생각할수록 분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말씀을 하면서도 숨을 엄청 빠릿빠릿하게 몰아 쉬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 말씀에 아랑곳하지 않고서는 또 대답했어요.
남편한테 좋은 거 먹이면서 어머니 입원해 계시는 동안 몸보신 제대로 시키고 있을게요. 라고 말이죠. 이 말만 하고서는 바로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는 시어머니가 입원을 하셨던 그 후에 5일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어머님의 병문안을 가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아니나 다를까 아침마다 일어나서부터 저한테 병원에 언제 오냐면서 카톡을 보내시고 부재중 전화를 남기시는 지극정성을 보이는데 저는 어머님의 안부를 묻는 질문조차 단 한 번을 하지 않은 채 남일 보듯이 그 문자를 읽씹하고 전화를 받지 않으며 끝까지 잠수를 탔습니다. 절대로 병문안이나 간병을 하러 가지 않겠다는 각오로 말이죠. 아, 딱 한 번. 남편한테는 오늘 소고기 먹이려고요. 어머님 때문에 아들이 사서 고생을 할 텐데 좋은 거라도 잘 먹여야죠. 라고 답장을 하긴 했었네요. 그러니 이번에 어머님이 열불이 나신 건지 제 문자를 씹으셨고요. 그러다가 마지막 날 어머님 퇴원을 하실 때에 남편이 퇴원 수속을 밟는 동안 저한테 어머님 좀 맡아줄 수 있냐고 같이 가달라는 부탁을 하길래 남편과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어머님 입원하시고 처음으로 그 병실 안에 들어갔어요. 남편은 바로 퇴원 수속을 밟으러 나갔고요. 그런데 제가 그 병실 안에 들어가서는 세상 순진한 척을 하면서 어머님 저 왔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니 어머님은 같은 병실을 쓰고 있던 5명의 다른 환자분들을 보면서 갑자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는 겁니다. 아이고, 우리 귀한 며느님 드디어 왔네. 시어머니가 입원을 했는데 얼굴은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만 귀한 며느님 납시셨네 드디어. 라고 하면서 저를 못된 며느리로 만들겠다는 식으로 사람들한테 절 욕보이더라고요. 저 하나 욕먹게 만들겠다고 그 병원 안에서 큰 소리를 쳐가며 진상짓을 하신 겁니다. 저요? 거기에 맞받아쳐 주려다가 그냥 참았어요. 어차피 다 그날 한번 보고 다시는 마주치지도 않을 환자들인데 제가 굳이 변명을 하고 시어머니랑 같이 싸워서 뭐 하겠어요. 제 힘만 빼는 거죠. 시어머니가 소리를 지르길래 저는 오히려 어머님한테만 더욱 독하게 그리고 못되게 굴었어요. 소리치실 힘이 있는 거 보니까 제 도움 없이도 혼자 나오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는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그리로 내려오세요. 남편도 거기 있으니까. 자식들 고생 그만 시키시고 좀 혼자서 독립적으로 하세요. 아프실 때 버릇 잘못 들이면 우리 부부가 나중에 고생일 테니 제가 지금 어머님 버릇 똑바로 들이는 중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라는 말과 함께 어머님을 두고 혼자 병실을 나왔어요. 어머님은 뒤에서 야, 너 거기 안 서? 날 데리고 가야 할 거 아냐? 라고 하면서 아주 비명을 지르며 저를 부르셨지만 저는 그 말을 못 들은 척 하며 나왔답니다.
그와 동시에 어머님이랑 같이 병실을 쓰던 다른 환자분은 진정하고 조용하라면서 어머님께 항의를 하기까지 하셨어요. 결국 어머님도 며느리 욕 한번 먹여보겠다고 절 그리 쌀벌하게 비꼬오며 욕보이다가 결국 자기가 더 진상짓을 부리며 더 큰 욕을 먹는 꼴이었죠. 그리고 전 그날 남편한테 바로 양해를 구하고서는 시어머니를 마저 도와드리지도 않은 채 혼자 집으로 갔어요. 도무지 또 시어머니 얼굴을 억지로 볼 자신도 없고 그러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말해도 되겠다 싶어서 남편한테는 병실 안에서 시어머니한테 욕을 먹었기 때문에 기분이 나빠 못 도와드리겠다 솔직하게 말했고요. 지난번 내가 아파서 응급실에 가 누워있을 때 시어머니랑 나누는 통화랑 문자 내역까지 내 두 눈으로 다 확인했다는 것도 솔직히 말했습니다. 그때 그 문자를 본 후 더 이상 니네 엄마가 내 시어머니로 보이지 않고 그저 못되고 인정머리 없는 사람으로만 보인다면서 그러니 아무런 며느리 노릇을 강요하거나 부탁조차 하지 말라고 말을 했죠. 그러자 남편도 그날 있었던 일이 기억이 나는 건지 제게 무지하게 미안했어요. 자기는 엄마랑 같은 입장이 아니었으며 엄마가 일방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었으니 자신에 대해서는 오해를 하지 말라면서 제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리고서는 자기여도 그런 시어머니라면 원망스럽고 미울 것이라면서 저한테는 먼저 집에 가서 푹 쉬고 있으라고 했답니다. 남편이라도 시어머니가 못해 처먹은 걸 알고서는 일이 제 마음을 헤아려주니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순순히 저를 보내준 남편 덕분에 저는 그날 시어머니고 뭐고 누군가의 뒤치다꺼리를 하지 않은 채 바로 집으로 돌아왔고요. 시어머니는 퇴원하고서 저희 집에 와 요양이라도 하려고 하셨던 건지 저한테 문자로 니네 집 간다, 갈 거다 라고 계속 연락을 해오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일은 없을 것이라며 굳게 믿었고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칼같이 시어머니를 시댁으로 돌려보내준 덕분에 시어머니는 더 볼 일이 없었답니다. 그날뿐만 아니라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두 번 다시 저하고 연락도 못하고 얼굴도 못 보셨어요. 어머님은 병원에 있었던 일에 대해 마저 분풀이를 해야겠다 마음먹으신 건지 저한테 자꾸 전화를 걸어오시고 또 문자도 보내며 절 혼내려 하셨거든요. 전화를 안 받으니 너 내가 혼낼 줄 알고서 연락 안 받는 거지? 내 전화 당장 안 받아? 이 건방진 게 어디서 시어머니 전화를 자꾸 씹어? 라고 하면서 재차 문자를 보내셨고요. 하지만 제가 그 문자들을 다 읽씹하면서 나몰라라 무시를 해버리니 어머님은 집까지 찾아갈 거라면서 또 말도 안 되는 협박을 하셨어요.
그리고 목발을 짚은 채로 택시까지 타시고서는 제 집 앞에 진짜로 찾아오기도 하셨습니다. 제가 오라 말씀을 드린 적도 없었는데 말이죠. 저 그날 시어머니가 밖에서 문 열어달라고 하시는 걸 거진 3시간이 넘도록 그냥 현관 밖에 내버려둔 채 무시를 했고요. 남편한테 연락해서 시어머니 좀 보내버리라고 하니 남편이 이윽고 어머니께 연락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은 아무 소리 없이 그냥 제 집 앞에서 사라지셨답니다. 밖에서는 자기 가슴을 퍽퍽 치면서 분해 죽으려고 하시는 울부짖음이 들려왔는데 저야 뭐 그런 소리는 뭐였든 간에 상관은 없었네요. 우리 엄마 가슴 찢어지는 것도 아니고 가족 같지도 않은 시어머니의 가슴이 찢어지는 소리일 텐데 제가 뭐 상관하겠어요? 어머님, 저는 이제 어머니 병문안이고 안 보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고 또 안 보면 살 거예요. 뭐 평상시에도 우리 사이가 그리 좋지만은 않았지만 아프고 나서 겪었던 그날의 치욕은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퇴원하시는 날에 찾아뵈었지만 다음번에 일절 병문안은 없을 거고요. 아마 어머님이 죽을 병 걸리셔서 마지막으로 병원 신세를 지게 되는 그날 제가 정말 100번 양보해서 한 번은 얼굴을 비춰드릴게요. 그때까지 부디 몸조리 잘하고 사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